이 시바이누가 고래들이 매수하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돼서 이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특히 최근 몇 달간 이 시바이누 고래들이 얼마나 많은 매수를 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고래들은 다들 아시다시피 기간이나 돈이 엄청나게 많은 개인을 말하죠. 근데 왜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있을까요? 이 고래들은 보통 가격이 저점일 때 매수를 해두고 나중에 가격이 오를 때큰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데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아라. 이거 누가 만든 말인지는 모르겠으나 제일 어려운 거죠, 사실. 근데 최근 3개월 동안 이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최근 고래가 매수한 걸 보면 약 2조개를 매수하고 이 매집이 이루어진 시점을 보면 이 시바이누가 가격을 바닥을 찍었을 때인데, 이때 매집이 들어오고 시바이누가 가격이 반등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크게 크게 매집이 들어오면 이 차트를 움직일 만큼 엄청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이 고래들은 가격의 흐름을 주도를 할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지속적으로 매집하기 시작했다는 건 우리 시바이누가 조만간의 상승을 보여줄 거에 대한 신호로 볼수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건 최근 시바이누 고래들의 활동이 크게 증가했다는 점인데 실제로 구조개 이상의 시바이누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 하나로 1조 5,700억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이렇게 고래들이 최근에 저점인 가격에 시바이누를 공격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걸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매집은 시바이누의 가격을 상승할 수 있는 중요한 움직임이라 주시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고래들의 움직임은 단기적인 가격 변동 뿐만이 아니라 시바이누를 장기적으로 봤을 때 큰 영향을 주는 거고 그리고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계속 매집해서 개인 지갑으로 이동시켜 놓으면 이 시바이누의 희소성이 올라가겠죠. 그렇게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이 시바이누의 가격이 상승이 나눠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고래들이 매집을 꾸준히 하는 이유도 이 시바이누가 장기적으로 크게 갈수 있다고 믿고 있다라고 볼수 있는 거죠. 자, 이런 걸 생각해 봤을 때이 시바이누의 프로젝트에 대한 믿음이 있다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시바이누 생태계가 엄청난 속도로 확장하고 있다는 걸 다들 아시죠. 이런 점들이 가격에 영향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시바이노 가격 회복에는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이 얼마 전에 시바이노 마케팅 대장 루시가 중요한 발표를 했죠. 바로 시바이노 프로젝트의 탈중앙화 자율조직 다호의 출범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으나 못 보신 분이 예실까봐 짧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이 다워는 시바이노 홀더들이 프로젝트의 중요한 결정에 대해 투표하고 참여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 이게 왜 중요하고 좋으냐면요. 이 다워가 생기면 프로젝트의 운영이 더 투명해지고 이 홀더들이 프로젝트의 방향성에 직접 참여를 할수 있게 됩니다. 이런 구조는 주식회사 주주들이 결정권을 가진 구조랑 비슷한 거죠. 이런 점이 시바이노 홀더들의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믿음을 줄수 있는데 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 고래들의 대규모 매직과 다오 출범 계획이 함께 맞물리면서 가격 회복 가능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합쳐지면 이 시바이노는 고점을 회복하고 더큰 상승으로 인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게 돼서 이 시바이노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엄청난 성장과 가격 안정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시청자분들 지금 이 모든 것이 시바인의 가격이 바로 오른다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 세계의 경제 상황 그리고 미국 대통령 선거 연준의 규제 변화 각종 경제 지표 같은 다양한 외부 요인들이 가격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 시바인우를 좋게 보는 이유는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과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생태계 그리고 다오를 통한 이프로젝트의 투명한 참여라는 엄청난 소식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시바인우가 장기적인 성장과 안정성을 도모하고 있으니까 이제 조금만 지나면 진짜 엄청 행복해지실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시청자분들 잊으신 건 없으시죠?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고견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꼭 필요해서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들어서고 진짜 엄청난 불장이 예고되고 있죠. 근데 우리 시바이누가 언제부터 상승을 했는지 여러분들의 관점이 궁금합니다 이제 9월부터 금리 인하가 예고되고 있어서 이 비트코인과 시바이누가 상승을 한다 1번 아니다 11월에 대통령 선거 후에 상승을 한다 2번 010-5798-5994 010-5798-5994 5994 이쪽으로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좀더 도움이 돼서 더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소중한 의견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 시바인우가 오랜 하락세를 벗어났다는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지금 시바인우의 차트를 보시면 이 고점길이 이어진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세로 전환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이 시바이노가 이 저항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앞으로 더 높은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바이노 가격 약 0.19원에서 0.53원 정도까지 약 170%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가격은 요즘에 시바이노의 거래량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어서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고래들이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서 이 고래들의 매수가 같이 나오고 이 거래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비트가 하락이 와도 시바이누가 지금 이렇게 자리를 지지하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시바이누가 새로운 상승 시그널이 나와 상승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고래들의 매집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긍정적인 신호가 합쳐져서 우리 시바이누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런가, 시바리움에도 엄청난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뭐 얼마나 많길래 그러냐고요? 바로 시바리움 네트워크가 무려 4억 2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를 했는데요. 아, 근데 이게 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먼저 시바리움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시바리움은 시바이노 코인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해 만들어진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2 블록체인인 거 아시죠? 근데 이 레이어2가 무엇보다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거래 수수료 덕분에 이 시바리움을 사용하는 사용자들에게 아주 매력적인 플랫폼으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건 시바리움에 대한 관심이 그만큼 더 높아지고 있다고 봐야 하는 거죠. 근데 이시바리의 거래량이 올라가고 그리고 시바리움의 거래까지 올라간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나와야죠. 바로 거래량이 증가하면 시바리의 소각도 함께 나온다는 거죠. 이 시바리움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거래 수수료는 자동으로 시바이누를 소각하는 데 사용이 되는데 지금 이 소각 메커니즘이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이 수수료의 70%나 소각이 되고 있죠 지금 이렇게 소각이 일어나면서 시속성이 높아지고 이 시바리움은 단순한 트랜잭션을 처리하는 플랫폼만 있는 게 아니고 이 시바이누를 유지를 하고 성장을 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고래들의 매집 그리고 하락 추세선의 돌파 후 리테스트 하려는 움직임 그리고 시바리움의 거래량 증가가 이 시바인의 상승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몇년 전만 해도 범잠을 설치며 큰 손실을 경험하고 인생을 포기할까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일어섰고 빌렸던 돈을 모두 갚고 매매를 통해 수익을 내며 유튜브 방송까지 시작할 정도로 회복했습니다. 저는 회사 동료의 권유로 처음 코인의 투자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동료가 코인으로 큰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실제로 현금화하는 걸 목격한 후 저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지만 수익을 내는 것을 보고 점점 큰 욕심이 생기게 되었고 결국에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해 큰 돈을 코인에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는데요. 불법 유로 리딩방에 들어가 큰 수익을 꿈꾸며 모든 걸 쏟아부었지만 여러 번의 손절 끝에 거의 모든 돈을 다 날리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차트 공부를 시작했고 다시 매매를 시작한 끝에. 빌린 돈을 모두 다 갖고 큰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처럼 힘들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에 제가 정말 여러 곳에 방문하고 공부하며 알게 된 코인은 바로 RWA 윙 코인입니다. 여러분들도 돌아보셨을 겁니다. 블랙록이 출시한 실물 자산 토큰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 RWA 코인. 이 코인은 디지털 자산과 전통적인 금융시장을 연결하려는 시도로 부동산, 채권, 예술품 등 실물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할수 있게 합니다. 이 RWA 코인의 주요 장점은 부동산이나 예술품 같은 비유동자산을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탈중앙한 금융서비스, 디파이와 결합하여 실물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하거나 거래를 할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바로 디파이 사용 사례를 더 확장해 새로운 금융서비스의 세계를 열어줄 활로가 될 것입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부동산, 예술품, 채권, 기금속 등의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RWA 코인을 통해 열리게 됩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생긴 거죠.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RWA 민코인인데요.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큰 하락 속에서도 RWA 코인들과 민코인은 회복이 빠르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 급상승하며 큰 수익을 줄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종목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 이 종목에 투자해 보세요. 이 민코인 특성상 수천 퍼센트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은 금액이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5천 원이 5천 만 원, 만 원이 1억이 되는 순간을 말이죠. 이번에 제가 입수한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집중해 주세요. 현재 업비트에서 상장된 이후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래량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매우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단기간대에 수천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며 접근하시면 큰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결단을 내릴 때입니다. 지금 010-5798-5994. 010-5798-5994. 종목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기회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수 있는 것은 바로 밈코인과 RWA가 주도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저처럼 다시 일어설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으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부럽지 않으셨나요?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로 새로운 시작을 할수 있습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을 하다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 매진돼서 못 사셨던 경험 있으시죠? 고민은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 내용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 이루다가 여러분의 성공의 길로 안내하겠습니다.